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2장 31절에서 40절입니다. 민수기 22장 31절에서 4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31절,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락은 발람이 온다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라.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 길알 후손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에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발람의 눈을 여셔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하시고 그 결과로 발람이 머리를 숙이고 그 여호와의 사자 앞에 엎드렸다고 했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32절 33절의 내용을 요약하면은 나귀가 세 번이나 피하지 않았다면 너는 벌써 나의 칼에 죽임을 당하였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번 요 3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지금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어떠하다고 합니까? 사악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았다는 것입니다. 내 길이 사악하다. 사악하다는 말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좀 넓게 생각한다면 발람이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은 것입니다. 그게 사악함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 사악함입니다. 그래서 결국 발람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 그게 사악함입니다. 지금 발람은 이스라엘을 축복하라고 보내시는 하나님의 뜻을 받기 싫은 것입니다. 그가 모압 왕 발락에 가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함입니다. 그 중심을 여호와의 사자가 찌르는 것입니다. 네가 사악하다. 발람은 나귀의 도움으로 여호와의 사자의 칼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이 나귀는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들고 서 있는 것을 보았지만 이 탐욕에 사로잡힌 발람은 여호와의 사자를 보지 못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6절에 이런 말씀 나와 들어보세요. 자기의 불법으로, 그러니까 발람의 죄악을 말합니다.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지금 발람이 모압에게 가는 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미친 행동. 미쳤다는 말입니다. 유다서 1장 11절에서는 발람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발람은 삯을 위하여 어그러진 길로 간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나귀는 주인을 살리기 위해서 계속 벽으로 몸을 붙이면서 결국에는 이 나귀가 땅바닥에 주저앉음으로 그 주인을 여호와의 사자의 칼로부터 죽임당하지 않게 도왔습니다. 그러니까 참 나귀가 귀한 거죠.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 중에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는 사건이나 상황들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여러 차례 있었을 것입니다. 막으시는, 그렇게 하나님이 막으시는 것이 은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여러 번 우리를 막지 않았다면 우리는 정말 큰 일을 당하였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듣고 발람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34절 35절에 나오는데요. 요약을 해보면 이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죄를 범하였다고 하면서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것을 자기는 알지 못했다고 하고 당신이 기뻐하지 않으시면 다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근데 정말 이 발람이 진정으로 자신의 사악함을 깨닫고 회개하였다면 이런 말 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냥 자기 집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발람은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길을 선택합니다. 그것이 사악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발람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모압 왕 발락에게 가지 말아라. 근데 발람은 어떻게 해요? 계속 물어요. 그리고 자기를 찾아온 이 모압의 고관들을 돌려보내지 않습니다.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혹시 하나님이 다른 말씀을 주실 수 있으니 기다려봐라. 그게 무슨 말입니까? 발람은 모압 왕에게 너무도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냥 그걸 허락해 버리시죠. 그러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고 명하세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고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내가 너에게 주는 말만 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발람이 결국 발락 왕을 만나게 됩니다. 모압 왕 발락은 발람을 환대해 주었습니다. 이 발람과 발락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두 사람 모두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망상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발락 왕은 돈으로 발람을 꼬셔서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이 발람은 돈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것을 거부하여 다른 길로 행하는, 결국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모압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발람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캐치할 수 있습니다. 이 발람이 발락 왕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한번 38절 읽어볼까요? 시작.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이 말을 들어보면 그가 하나님을 굉장히 의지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말만 하는 것입니다. 왜요? 발람 마음에는 다른 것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5장 8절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의 마음에는 이 모압 왕 발락이 제시한 그 재물 때문에 결국 발락의 뜻을 따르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발람이 모압에서 돌아오는 길에 무슨 짓을 합니까? 발락 왕에게 악한 꾀를 주고 옵니다. 근데 그 악한 꾀가 여러분 뭔지 기억나십니까? 이 발람이요, 발락 왕에게 모압 여인들을 이스라엘에게 보내서 그들을 유혹하게 하여 음란과 우상숭배에 빠지게 하라고 악한 꾀를 전해줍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 24,000명이 염병으로 죽게 됩니다. 그 내용이 민수기 25장에 나타납니다.
이 발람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이중성, 그 사악함이 결국 심각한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발람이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따르고 믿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 발람은 자기의 이익을 위하여 이 불의한 탐심을 떨쳐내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엄청난 재앙을 몰고 오는 악한 영향을 끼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우리 마음에도 발람과 같은 이 신앙의 이중성, 이 자리를 잡을 때가 있습니다. 사악한 마음. 근데 그 사악한 마음은 내 자신만이 아니라 이 언약의 공동체인 교회에 큰 고통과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요, 주의 은혜를 의지하여 우리 안에 남아있는 그 이중성이, 이 사악함의 찌꺼기가 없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왜 우리 안에 이 사악한 마음이 들고 이 신앙의 이중성이 생기는 것입니까? 이 세상을, 이 세상에 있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가치 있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발람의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더 사랑하면, 더 가치 있게 여기면 이 우리 마음속의 이중성이 계속 커지는 것입니다. 성경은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일만악의 뿌리. 이 말씀을 우리가 믿고 인정한다면 우리가 얼마나 돈을 주의해서 다루어야 하겠습니까? 주께서 지혜 주시기를 기도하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 은혜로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발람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두 주인은 섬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두 주인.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이 신앙의 이중성, 누구에게나 이 마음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남아있는 사악함의 찌꺼기를 회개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구하고 그 뜻에 굽혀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사랑하는 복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함께 읽고 함께 상고해 보았습니다. 발람이 가지고 있던 그 마음, 또 우리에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남아있는 그 신앙의 이중성이, 그 사악함의 찌꺼기들이 주의 은혜로 다 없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않도록, 이 땅의 것을 우리 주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우리의 마음이 여러 갈래로 갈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뜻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며 우리 주님만을 의뢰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또 이 아침에 믿음으로 주의 이름 부르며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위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또 슬픔 중에 고통 중에 질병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보내셔서 위로하시고 힘을 더하시고 또 회복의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또 기도 가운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이 오늘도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녁에 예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한 성도들과 성도들 마음속에 넘치는 긍휼과 위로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